이건 가벼운 수준을 넘어 그냥 날아다닙니다. LG 그램 울트라 7, 이 가격 놓치면 손해예요. 고성능 노트북은 무겁고 그램은 성능이 부족하다는 편견 있으셨죠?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LG 그램 울트라 7입니다. 초경량 바디에 고성능 스펙까지 다 넣은 하이엔드 노트북이에요. 지금 쿠팡에서 역대급 할인 중이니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. 정가 390만원짜리 제품을 56% 할인된 가격, 무려 168만 3천원으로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을 사야 되는 이유 딱 세 가지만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인텔 코어 울트라 7 플러스 32GB RAM. 무거운 영상 작업, 3D 렌더링도 문제없는 하이퍼 퍼포먼스. 작업용으로는 그야말로 끝판왕입니다. 두 번째, 1.3kg 초경량 바디. 가볍다고 성능이 부족하다는 말, 이제 옛말입니다. 출퇴근, 출장, 강의실 어디든 부담 없이 들고 다니세요. 세 번째, 2.8K OLED 디스플레이. 눈이 편한 화질, 몰입감 넘치는 선명도. 영상 편집자나 디자이너에게는 최고의 선택이에요. 할인 마감 직전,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. 자세한 정보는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